가만입니다. THE시저입니다. 어제의 장은 전체적으로 상승을 해주는 좋은 장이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그저께 상승이 너무 큰 탓인지 보합권 마이너스 0.24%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어제는 괜찮은 장이었어요. 공포지수 드디어 뉴트럴의 단계 45로 올라와주는 모습, 굉장히 힘든 피어의 구간을 지나고 드디어 뉴트럴의 단계로 올라와줬습니다. 그리드로 가야죠. 이제 금일 미국 8월 소비자 신뢰지수 기대 인플레이션의 발표가 있죠. 시장 상황에 그렇게 지대하게 큰 영향을 주는 지표는 아닐 것으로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풋옵션 0.83 꼭지, 단기적인 꼭지를 찍어주고 이틀 연속 하락을 해주는 것은 롱을 투자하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괜찮은 상황이다. 페드워치의 금리 인하 예상치를 보면 0.25%를 인하한다는 게 57%, 그리고 0.5 빅 컷을 기대하는 게 43%, 생각보다 빅 컷을 예상하는 수치가 상당히 높네요. 그래도 이 0.25%를 인하한다는 수치가 57%이기 때문에 0.25%를 내린다는 것을 예상하고 있는 게 맞는 거겠죠. 그런데 여러분, 금리를 인하하는 게 과연 주식시장의 호재일까? 그것을 한번 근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금리를 인하한다는 것은 사실상 주가를 올리려고 금리 인하를 하는 게 아니에요. 경제가 더 이상 어쩌면 버티지 못할 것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연준은 금리 인하를 하는 것이거든요. 금리 인하는 증시가 상승하는 호재다라는 것을 고정관념처럼 머릿속에 두는 것을 조금 심사숙고해봐야 한다. 이런 말씀을 오늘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금리 인하, 금리 인상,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더 중요한 것은 금리 인하를 한 시점에 S&P나 나스닥의 위치, 캔들의 위치, 그것이 중요해요. 만약에 주식시장이 고점이다 라고 했을 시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하면 그것은 재료 소멸로 주식을 끌어내릴 수 있는 악재로 작용하게 되고요. 만약에 주식시장이 여전히 저점에서 빌빌대고 있는데 그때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그것은 시장의 호재로 받아들여서 주식시장을 상승할 수 있는 재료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금리 인하, 금리 인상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당시 상황이 중요합니다. 모든 것은 시장 참여자들 그리고 월가가 결정하기 때문이죠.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현재 나스닥 지수가 어떻죠? 고점 대비 그래도 상당히 많이 내린 상황이죠. 그런데 다음 주 FOMC 회의 때 금리 인하를 하는 시점에 나스닥이 며칠간 더 올라서 고점을 찍는다. 볼린저 밴드와 가까운 고점을 찍는다. 그럼 재료 소멸 내리게 되겠죠. 그러나 당장 오늘 밤부터 또다시 하락이 진행되어서 다음 주 FOMC 회의 때 이쯤에 위치하게 된다. 그럼 금리 인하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하게 될 거고요. 그래서 오늘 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나스닥이 저항선에 완벽하게 터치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이죠. 단기적으로 삼각수렴의 패턴으로 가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좀 하고는 있는데, 만약 오늘 밤에 이 주황색의 고점, 고점, 고점 저항선을 뚫어버린다. 그렇다고 하면 나스닥은 단기적으로 FOMC 전까지 상방입니다. 그러나 오늘 밤 이 저항대를 뚫어내지 못하고 나스닥이 내린다고 하면 저점을 이은 밑에 있는 주황색 라인까지 내리게 되겠죠. 분명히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밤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이 저항대를 반드시 뚫어내야 됩니다. 뚫어내지 못한다고 하면 다시 한번 단기적인 하락세를 맞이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환율 체크하겠습니다. 환율은 어제의 나스닥의 상승을 반영했는지 오늘 큰 폭으로 조금 내리고 있는 모습, 횡보죠. 횡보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 엔비디아가 단기적으로 또 나스닥의 구세주로 나서주면서 엔비디아는 21선을 터치하고 괜찮은 흐름으로 가고 있다. TQQQ. TQ를 좀 TQ의 차트로 좀 자세히 보면은 현재 TQ도 정확하게 빨간색 저항선에 터치한 상태죠. 뚫어버리면, 오늘 밤에 뚫어버리면은 단기 상방이 열리게 되는 거죠. 어디까지? 70달러 초반까지 상방이 열리게 되는 거죠. 하지만 뚫어내지 못하고 역시나 저항을 받으면서 내려오게 된다고 하면 빨간색, 빨간색 삼각수렴이죠. 이 삼각수렴의 중앙선 어디죠? 62달러 부근, 62달러 부근을 맞으러 내려오게 될 겁니다. 더 내려갈 수도 있죠. 하지만 오늘 만약에 TQ가 저항을 받는다고 하면 내린다고 해서 매수를 해서는 안 돼요. 기다려야죠. 어디까지? 62달러 밑으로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를 받아보는 걸로 하시죠. soxl도 마찬가지입니다. soxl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좋지 않은 삼각수렴인데 어쨌든 간에 정확하게 또 삼각수렴의 저항선에 터치를 하는 모습. soxl이 만약에 오늘 밤 이 저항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내려오게 된다고 하면 어디죠? 26달러. 26달러까지는 기다려야죠. 26달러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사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오늘 한번 지켜보시자고요. 테슬라는 상당히 좋아요. 이미 테슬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할 게 없는 거죠. 그냥 보유 물량 홀딩을 하면서 계속 올라가기를 기도하는 수밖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TQ와 이 soxl 저항대를 뚫어버리면은 상방이 열리게 됩니다. 하지만 뚫어내지 못한다고 하면 다시 한번 하락의 추세, 뚫어내지 못한다고 하면 다시 한번 하락의 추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 번 더 복귀해드렸습니다. 숏의 보조지표. 그나마 우리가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숏의 보조지표상 stochastic K값이 D값을 아래로 터치하고 추가적으로 K값이 내려오고 있다. 숏의 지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키움전자 일간 순매수 TMF 오랜만에 보네요. 정말 오랜만에 TMF가 보네요. TMF 요즘에 추세가 상당히 좋죠. 이쯤에서 약간의 TMF의 익절, 다 팔면 안 되겠죠 당연히. TMF의 추세가 좋으니까 약간의 TMF의 익절을 조그만 비중으로 익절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왔다가 지지를 받는 흐름을 보인다고 하면 TMF를 익절한 물량만큼 다시 사시는 거죠. 왜냐? 추세가 좋으니까. 그리고 SOXS 2위 감사합니다. 키움전자 코인의 공포지수 32 여전히 피어의 구간. 코닐의 차트 역시나 하락의 추세선 옆으로 돌파하니까 약간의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죠. 하지만 여전히 일봉의 추세인 21선은 내려오고 있다. 내려오고 있는 21선과 캔들이 올라가서 만나러 가야 된다. 그래야 코닐이 뭐 상방으로 돌리든 말든 하게 되는 거죠. 현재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기도하는 수밖에. 마라의 차트. 제가 언젠간 말씀드렸을 거예요. 마라가 코인 관련주의 대장은 아니나 마라가 가장 빠르다. 뭐가 빠르다? 눈치가 빠르고 추세의 전환이 빠르다. 하방 추세의 전환도 빠르고 상방 추세로의 전환도 빠르다.
마라도 단기 하방 추세선을 옆으로 살짝 이탈하는, 처음으로 이탈하는 캔들이 나왔죠. 십자도지. 마라는 블랙먼데이에 저점을 이미 넘겼죠. 마라가 먼저 치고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 코닐도 살고 다 사는 거예요. 마라가 치고 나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조정하지 마라. 비트코인의 일봉입니다. 비트코인 일봉은 21선을 터치를 하였습니다. 일단 5일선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빨간색 5일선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당연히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홀딩의 개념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21선을 단기적으로 상방으로 돌리려고 한다고 하면 빔이라도 사줘서, 이렇게 빔이라도 쏴줘서 21선을 머리끄댕이를 잡고 올려줘야 됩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추가적인 이처럼 상승이 나오게 된다고 하죠. 상승이 나오더라도 중기적인 하방 추세선 저항을 받겠죠. 저항을 받아서 좋으니까 일단은 좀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이더리움의 차트 크게 할 말은 없고요. 이더리움 거래량이 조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좀 붙어줘야 이더리움이 움직일 것 같은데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 우리의 11월에 불장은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일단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죠. 매도도 하지 않고 매수도 하지 않고요. THE시저스 멤버십에서는 오늘 개인적으로 국장 떡값 매매 1차 매수에 들어갔죠. 2차 매수는 명절이 끝나고 추석이 끝나고 국장의 코스피 코스닥이 또 급락하면 2차 매수 가는 거예요. 무조건 2차 매수는 1차 매수를 한 금액보다 더 큰 금액으로요. 명절 전에 국장이 이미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명절 후에 기술적 반등이라도 무조건 과거의 사례를 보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일단 코스피, 코스닥, 레버리지를 1차 매수 들어갔습니다. 명절 후에 한번 다시 보시자고요. 장교 멤버십, UDT 멤버십. 그때 한번 다시 한번 최선을 다해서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국장, 코스피, 코스닥, 레버리지는 그렇게 하고 개별 종목의 단타는 계속 치고 있습니다. 계속 수익이고요. 멤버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욕심을 낼 때 겁을 내려 하고 다른 사람이 겁을 낼 때만 욕심을 부리고 난다. 워렌 버핏. 햇빛에 비치면 먼지도 빛난다. 그대 아름다운 시선을 유지하라. 신도 절망하는 곳에선 나타나지 않는다. 절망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24년은 어쩌면 오늘부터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그럼 저는 끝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